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돌아왔습니다. KGL 이 두 번째 대회 어, B조 일 경기입니다. 어, 조금 늦어가지고 어, 사전 밴 하는 시간, 사전 밴 시간에만 겨우 맞췄어요. 어, 일단 펜니, 링, 플로린, 브루노 사전 밴 진행했고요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펜니, 링, 플로린, 브루노 사전 밴입니다. 자, 이제 곧 시작을 할 거고요. 어, 오늘 경기 케이에스 대 잠시만요. 아, 팀 이름이 죄송해요. 음, 케이에스 대 A네요. 음, 네. 어, 팀 이름 미처 파악하지 못한 점, 파악하지 못하고 시작하는 점 죄송하고요. 어, 자, 이제 경기 이제 인게임 들어갔습니다. 펜니, 링, 어, 플로린, 브루노 사전 밴이었고요. 노바리아 밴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저쪽에는 레드팀은 프레드린. 자, 케이에스팀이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잘한다고 들었는데, 어, 한번 케이에스팀 경, 그, 로, 동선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블루팀 마지막 밴, 음, 조이 나왔고요. 첫 페이지, 밴 페이지, 첫 밴 페이지 마지막 밴 조이. <clears throat> 자, 레드팀은 음, 레슬리. 자, 클린트. 네, 클린트가 첫 픽이 나왔네요. 네, 후프라 나왔고, <clears throat> 브로디 어떨까요? 음, 지- 에스터스? 카밀라. 그쵸? 어, 이브 카자. 카자 픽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이브도 어, 지난 A조 경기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나왔어요. 어택 길드에서 꽤나 많이 나왔었는데 이브 픽 괜찮아 보이고요. 어, <clears throat> 블루팀은 후프라 일단 올려놓고 있는데 어, 글쎄요. 네, 발렌티나는 좋은 것 같네요. 발렌티나, 후프라. 탱커 쪽 일 픽, 네, 발렌티나 미드, 후프라, 로머. 일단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원딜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. 더 내려가면은 원딜 쪽 브로디를 자를 확률이 높아서 어, 아이리텔 <clears throat> 나쁘지 않네요. 아이리텔도 항상 말하지만 이번에 치명타 빌드가 치명타 아이템들이 버프가 되면서 굉장히 좋아졌고요. 아이, 아이리텔도 폭딜형이라서 폭딜형 그 원딜이라 가지고 괜찮네요. 카자는 로머 전멸일 것 같고 아르고스가 밴이 나왔습니다. 일단 운영을 좀 막아보겠다는 거죠. 근데 아르고스 밴에도 운영할 팀들이 워낙 많고 해서 글쎄요, 어떤 의미로 밴을 했는지. 일단 랜슬롯 밴했고 <clears throat> 마지막 pick phase 글루 경라죠. 정글을 끝까지 숨기네요. 그리고 바당. 음, 글루가 들어올 때 바닥에 밀치기로 좀 카운터를 칠 수 있는 부분은 있긴 한데 글쎄요, 글루도 좀 너프를 많이 먹긴 해서 어, 베인 정글, 탱베인 정글이 한때 좀 꽤나 유명했었는데 마딜 베인도 괜찮았고요. 사이보그 정글이 나왔습니다. 어허. 그래서 사이보그 정글 요새 사이보그 좀 역겹긴 한데 음, 이거 봐야겠네요. 일단 탐식 때문에 유지력도 워낙 괜찮기는 한데 정글이라서 서로 이제 유지력 싸움이긴 할 텐데 어, 일단 레드팀 같은 경우, 아니 블루팀 같은 경우는 좀 령목이 나든지 아니면 통실이 좀 최대한 빨리 나와야 될 것 같고요. 워낙 유지력들이 좋은 팀들이라서 자, 어떻게 될지 좀 보겠습니다. 서로 간에 운영을 하는 팀들은 글쎄요, 사이버가 운영에 좀 특화되어 있다고 보기는 좀 애매해서 글쎄요, 베인, 정글 베인이 조금 운영을 하기는 그나마 좀 괜찮죠.
음, 일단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발렌티나가 궁 뺏기는 카자 궁도 괜찮고요. 자, 일단 경기 KGL B조 일 경, 어, 일 경기 일 세트 이제 시작합니다. 음, 블루팀 기준 아래쪽 블루, 아래쪽이 이제 골드 라인이고요. 자, 사이보그 레드 스타트, 베인은 블루 스타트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카자가 저렇게 한번 좀 봐주, 저 상대 어느 쪽 저 정글 스타트인지 한번 봐주면서 어, 이렇게 좀 견제를 좀 해주고 있는데 저렇게 한번 봐주는 거 괜찮고요. 자, 미드랑 손잡고 이 렙 로밍, 음, 이 렙 로밍 저러면서 원딜 쪽 압박 넣어주면 또 아프죠. 자, 시야계 쪽에 발렌티나가 좀 있는 것 같고요. 아니, 그러니까 시야계를 글쎄요, 제가 어느 쪽에 생겼는지 제가 정확하게 못 봐가지고. 근데 아래쪽 원딜 견제를 엄청 해주고 있어요. 지금 이 후프라 왔고, 어, 베인도 아직 사 렙 전인데도 일단 왔고요. 음. 자, 일단 사이보그하고 이 부까지 내려옵니다. 아직까지 베인 사 렙이 안 됐어요. 사이보그 인제 사 렙 됐고요. <clears throat> 베인도 사 렙은 딱 찍긴 찍었는데, 어, 글쎄요, 갱을 가기는 조금 애매한 타이밍인 것 같고. 자, 근데 원딜 차이가 이제 조금 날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어, 일단 레벨 차이도 삼 렙 대 이 렙이고요. 클린턴은 일단 집을 갔다 왔고, 아리텔은 이제 집에 갈 것 같은데, 글루가 글쎄 위쪽에서 네네, 일단 잠깐 대치했다가 빠졌고, 신기 소환됐습니다. 자, 카자가 얼마나 좀 잘 끌어주느냐가 문제일 것 같은데, 지금 싸움까지는 아직 이제 사렙이 안 돼서 어, 카자는 그냥 견제만 이렇게 해줄 것 같고, 저, 저 전기로 이제 슬로우나 좀 걸어주고. 자, 사이버가 들어와서 지금 사이버가 신기 먹었고요. 광역딜 들어갔고 이 부도 지금 움직이지 못하게 하면서 더블 킬 먼저 가져갑니다. 힘싸움에서 이겼죠. 아, 저거를 카자가 살아가면 같지만 일단 사이버곤 잡아줬고, 근데 바닥 잡힐 것 같은데요. 이거 바닥 먼저 잡혔어요. 네, 더 이상 들어가진 않고. 네, 이렇게 이 부가 좀 컸습니다. 이 부가 좀 크면은 얼음 지팡이, 얼음 여왕의 지팡이가 좀 빨리 나오면은 상대 그 전사, 어, 일단 딜러들을 굉장히 짜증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가 크는 것도 좀 글쎄요, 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카자 궁 아직 있어요. 근데 점멸이 없습니다.
자, 클린트는 아래쪽이고 카자 지금 인내심 있게 기다리고 있어요. 어, 클린트 나오면은 잡아먹겠다는 거죠. 근데 후프라 저쪽에서 견제하고, 그 가운데서 중, 견제하고 있고, 아마 이브랑 이제 시야 서로 봤을 텐데 후프라 여기 있다. 어, 발렌티나 이것도 확인했고요. 어, 후프라 궁 제대로 들어갔어요. 이러면 아이리텔이 살아나면 대박이죠. 후, 사이보그 이거 kill, double kill. 이거 트리플 킬까지 나오겠는데요. 네, 이브 저렇게 짜증나게 하면서, 네, 클린트가 아직까지 폭딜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, 중국 극초반이기 때문에 좀 밀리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이보그 순식간에 더블 킬 먹으면서 삼일삼. 그러면서 이제 다음 영주도 굉장히 유리해졌죠. 글로벌 골드가 지금 벌써 이천오백가량 차이 난, 이천칠백가량 차이 났는데 삼천 가까이입니다. 어, 이거 초반에 굉장히 앞서 나갔는데요. 케이에스팀. 이거는 뭐 운영 싸움 뭐 이런 거를 좀 기대를 하긴 했는데, 근데 여기는 지금 뭐 힘싸움으로 이기고 있는 상태라서, 예. 글로 깽판 치면서, 네, 궁으로 타고 베인 견제해줍니다. 베인 피 많이 빠졌어요. 이러면 신기 싸움 못하죠. 음, 카자도 계속 지금 봐주고 있고, 발렌티나 궁을, 어, 이러면 사이, 사이보그 또 더블 킬. 어, 아, 이브가 먹었네요. 네. 이브 삼공오에 사이보그 사일사. 어, 글로벌 골드 벌써 사천 차이 나고요. 아이리텔 저렇게 포탑 골드 다 뜯어 먹으면서 아이리텔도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어요. 이러면 원딜하고 엄청 많이 차이가 나는데, 어, 글쎄요. 오버파밍까지, 골드라인에서 오버파밍까지 하면서 저러면 또, 또 유리해지는데, 일단 미드가 굉장히 아래쪽 동선을 많이 봐주죠. 이유가. 저 아이리텔 이제 이렙 궁 배웠습니다. 후프라, 예. 카자 아직 궁이 없는 상태고, 이쪽 오버파밍 하면서 또 견제해주고 있습니다. 또 타워 빨리 밀 거고요. 어, 이 사이에 사이보그 또 잡아줬고, 이분은 그냥 그대로 살아나갈 것 같죠. 그냥 견제, 견제 용도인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아래쪽 타워 클린트 잡아주면서 아래쪽 타워 벌써 그냥 파괴를 했고요. 그리고 운영 싸움에서도 굉장히 편하죠. 어.
카자 여기서 뭐 그냥 빠져나오는 건 이상이 없을 것 같고요. 자, 카자 아직 궁 있습니다. 이제 자, 신기 이십육 초, 이십오 초. 예. 어, 신기 싸움 할 때까지 아마 카자 궁 계속 들고 있을 거예요. 혹은 그 전에 기회가 나오면은 쓰면 좋지만 글쎄요. 상대가 아직까지는 후프라도 그렇고 다들 좀 물몸이기 때문에 어, 이 방패 깨지면 안 되는데, 방패 깨지면 궁 아직 쓰기 좀 어려워요. 아, 방패가 먼저 깨져버렸네요. 아, 이거 네, 카자가 먼저 죽었고, 아, 후프라를 잡아냅니다. 어, 아, 아이, 아리텔? 아이리텔 살아나나요? 아리텔 살아나나? 음, 아이리텔 이 부 겨우 살아났습니다. 어, 겨우겨우 살았어요. 저거 지금 피업으로 겨우 좀 버티고 이제 피가 좀 많아지는데 겨우 사라지면서 지금 뭐 템빨로 이긴 것 같죠? 어, 사이보그가 지금 신기 잡고 있고, 이러면 신기 세 마리 전부 다 케이에스팀 쪽으로 넘어갑니다. 음, 일단 지금 블루팀 굉장히 좀, 좀 어려운 상황인데, 어, 이걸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요? 지금 클린트가 좀 풀려야 될 텐데, 클린트 풀리는 것보다 아이리텔이 성장하는 게 너무 빨라서, 일단 레벨 차이도 일 레벨 차이 나고, 그 다음에 아이리텔이 지금 칠 호시거든요? 어, 이러면, 이러면서 좀 타, 아까 포탑골드도 많이 뜯어 먹었고, 골드랑 굉장히 차이 날 거란 말이에요. 거의 한, 한 천오백에서 몇 차, 어, 카자 궁, 궁, 아니, 전멸궁. 아, 발렌티나 겨우 살아나왔고요. 바당이, 아, 네, 아이리텔이 마무리 지어주면서, 후프라가 친절한 대형씨 카자를 못 잡아줍니다. 아이리텔 그 사이에 견제 계속 해주면서 탑타워 날리고요. 이러면은 일 차 타워들 전부 다 파괴되면서, 아, 베인까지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. 이브가 너무 잘 컸죠. 육공팔이에요. 블루 뺏기고 시야계 뺏기고, 이제 일 차 다 돌려깎기, 유리한 팀이 일 차 다 돌려깎기 했으니까 지금 이제 정글들 싹 다 빼먹을 거란 말이죠. 아이리텔 다이브 해가면서 발렌티나 잡아냅니다. 아, 이거 템빨이죠. 지금 발렌티나랑 거의 삼 렙, 지금 삼 렙 차이 나는데, 어, 사이보그랑도 이러면서 강제 다이브 하죠. 이러면 또 잡아냅니다. 랩발과 템빨로 승리하는 케이에스. 어, 스코어, 킬스코어 십팔 대 이. 어, 카자 궁 또 쓰죠. 이거 저거 나왔죠? 저 정광석화 나온 거, 나온 거 같아요. 이것까지 잡아내면은 카자 궁 또 돌아옵니다. 지금 아이리텔은 뭐 무리한 다이브 하다가 죽긴 했습니다만 경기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, 글로 아래쪽에서 계속 괴롭혀주다가 빠집니다. 어, 이 차 타워까지 다 밀렸어요. 자, 이러고 영주 나옵니다. 사이보그는 지금 정글 계속 돌면서 성장하고 있죠. 글로벌 골드 만 천 차.
네, 채팅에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발렌티나가 지금 렙이 너무 밀려요. 지금 미드 차이, 미드 렙 차이가 지금 삼 렙인데 이거 로머 대 경라 차이도 아니고, 예, 좀 많이 나네요. 어, 좀 심하게 많이 나고, 이거 일단은 성장 위주로 하면서 좀 최대한 버텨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클린트가 템이 얼마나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클린트 위주로 좀, 클린트가 좀 라인 정리해주면서 좀 안 밀리게, 어, 네, 카자가 전멸궁, 음, 이러면서, 이러면서 클린트 전사했고요. 이렇게만 해도 이득이죠. 이렇게만 해도 지금 영주가 몰려오는 상황에서, 아, 바닥까지 잡히네요. 잡히네요. 지금 아이리텔 딜 세고요. 어, 이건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 우주방어를 하든지 해야 될 텐데, 일단 원딜이 없는 상황에서, 원딜과 바닥이 없는 상태에서, 어, 지금 베인도 못, 못 컸단 말이죠. 어, 베인 또 이렇게 잡히고 호프라도 잡히고, 어, 이러면 게임 끝났어요. 예. 클린트가 이제 나온다 해도 아직까지 뭐 클린트도 뭐 폭딜 나오는 상황도 아닌데, 예, 발렌티노도 잡히고 호프라 또 잡히면서 이거 게임 끝납니다. 케이에스 일 세트 큰 스코어로 가볍게 이깁니다. 자, 경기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. 어, 이거 발렌티나가 진짜 랩이 좀 많이 밀리면서, 예, 이거 글쎄요, 클린트가 이제 끝에 절칼만 나왔, 나왔었는데 더 버, 한 십 분은 더 버텨야 했을 만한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아이리텐 사 코어, 클린트는 이 코어. 아무리 절칼을 갖다 하더라도 좀 전기 차이가 좀 많이 났었고요. 어, 글쎄요, 뭐 초반, 초반 동선이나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그 힘싸움, 초반 힘싸움에서 좀 여러 차례 밀렸던 게 아무래도 좀 전반적으로 좀 어려웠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합니다. 자, 일 세트 이렇게 그 케이에스팀이 승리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. 일 세트는 중계는 여기까지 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이 세트에서 돌아오겠습니다.